이런 추천 영상들은 과연 누가 추천했을까요? 진짜 이백만 명이 가입되어 있는 커뮤니티거든요. 그리고 그 안에서 수많은 더 좋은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을 겨루는 겁니다. 재밌지 않나요?
우리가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이 코로나 사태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고, 이런 것들이 심리적으로 나를 지키는 방역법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요.
영화 속에는 과학적인 장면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데이터도 분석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실제로 감염된 사람들의 숫자이고요.
얼마만큼의 전기 에너지가 나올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. 그 열 에너지의 양이 원자폭탄 열여섯 개랑 같다고 합니다. 어마어마하죠. 여기를 제가 재밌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
또 이제 중국에서 그치지 않고 이게 전 세계로 퍼지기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좀 저희한테 되게 익숙한데, 왜냐하면 그 이천 년대 초반 제가 초등학생 때 중국에서 사스가 유명.